안녕하세요, 웰빙입니다. 오늘은 웰빙의 여행 이야기 네 번째 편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곳은 몬세라트 수도원입니다. 네, 그럼 바르셀로나에서 몬세라트 수도원까지는 대략 한 시간 십사 분, 이 구글 지도에서는 십사 분 표시되는데 한 시간 내외로 소요됩니다. 어, 제가 왜 항상 가는 길에 대한 방향들을 말씀드리냐면, 어, 내가 어디로 이동해야 할지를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행에 있어서. 그래서 대충 소요시간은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되고, 여-, 바르셀로나에서 몬세라트 수도원까지 가시는 방법은 대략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스페인 광장에서 그 메트로 알 파이브를 탑승하시는 방법이 한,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산츠역으로 가시면 전용 버스가 있습니다. 대신 요건 하루에 한 대만 운영하고 있어서 시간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다라면 렌트카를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량을 이, 이, 이용하셔서 바르셀로나에서 몬세라트 수도원까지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음, 주차 요금이 삼십 분까지는 무료인데 아무래도 주차 그 시간들을 넘기 때문에 저는 렌트카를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어, 케이블카를 같이 병행해서 이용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몬세라트는 어, 뜻을 어, 카탈루냐어로 하면 톱으로 자른 산이라는 뜻입니다. 수많은 암석과 봉우리들이 마치 톱으로 자른 것 같이 에, 되어 있다고 해서 몬세라트라는 음, 이름이 붙었고요. 몬세라트 수도원은 음, 크게는 산타마리아 몬세라트 수도원과 그 다음에 산미구엘 검은 십자가 전망대, 그 다음에 검은 성모상이 있는 몬세라트대성당, 또 한 가지는 세계 삼 대 합, 소년 합창단이라고 얘기하는 에스콜라니아 몬세라트 수도원 합창단, 이렇게 유명한 몇 가지 키워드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내에서, 시내에서 가는 길은 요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 이쪽 방면이, 어, 바르셀로나고요. 여기서 주의하게 보셔야 될 것은 열차 정거장, 몬세라트 산악열차를 탑승하시는 곳이고요. 또 한 가지는 케이블카를 탑승하시는 몬세라트 엘이라는 곳이고, 요렇게 케이블카를 탑승하시게 되고요. 요 산악열차는 여기서 탑승하시면 여기를 건너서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몬세라트로 이동하시는 요 수도원까지 올라오는 그런 시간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악열차 타시는 방법과 케이블카 타시는 방법 두 가지가 있고요. 음, 차량을 이-, 이동해서 오시게 되면, 렌트카 차량을 이-, 이용해서 오시게 되면 여기를 따라서 쭉 오시다가 여기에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주차를 하시고 탑승하셔서 올라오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각각의 시간표들을 분명히 확인하셔서 요 몬세라트 올라가셔서 어, 내려오실 때 시간을 잘 맞추셔야지 됩니다. 안 그러면 시간을 놓치게 되면 좀 낭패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내려오는 시간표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또 요 몬세라트 수도원과 더불어서 여기 보시면 요 정도 위치에 음, 산 미구엘 검은 십자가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진은 아마도 이쪽 전망대에서 몬세라트 수도원을 아래로 내려보면서 어, 찍은 사진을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특히나 요, 여기 요까지 이동은 후니쿨라를 이동하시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편도권을 끊으실 것을 추천드려요. 한 팔 점 칠 유로 정도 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편도가. 그, 왜냐하면 여기 역에서 내려오셔서 검은 그 산미구엘 검은 십자가 전망대까지 내려오시는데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됩니다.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걸. 그래서 왕복표를 끊으면 다시 그걸 타시려고 다시 위로 올라가셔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거기서는 걸어서 몬세라트 수도원까지 내려오시는 것이 훨씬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편도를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 아까 여기서 케이블카 말씀드렸는데 케이블카는 대략 한 십일, 왕복으로는 십일 유로 정도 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몬세라트 수도원은 시내에서 도착하셔서 열차, 산악열차 타는 곳과 케이블카 타는 곳이 나눠져 있고 각각의 다 몬세라트 수도원까지 올라가는 방법들이 있고, 여기서 산미구엘 검은 십자가 전망대까지 후니쿨라를 탑승하시고 올라가시고, 올라가셔서 보시고 다시 내려오는 것까지 이렇게 몬세라트 여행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올라오는 방법을 좀 자세히 보면요. 어, 시내에서 들어오시면 차량은 이쪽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요. 여기로 차를 끌고 넘어오셔서 요 주차장에, 어, 주차를 하시고 여기서 탑승을 하셔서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이게 바로 케이블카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몬세라트 정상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그 케이블카 타는 L이라는 곳, 제가 확대해서 좀 찍은 곳이고요. 위로 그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시면 요 건물로 도착하시게 됩니다. 요 건물로 도착하셔서 요 길로 쭉 걸어오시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몬세라트 산악열차 종점하고 연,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바로 요 옆길로, 어, 올라가시면 이제 몬세라트 수도원. 네, 지금 요 케이블카를 타시, 타시고 여기 산악열차가 도착하는 곳까지 걸어서 이동하시고, 여기서 제가 옆으로 나와서 쭉 올라오시면 요 자리에 위치하면 요 안내판이 서 있습니다. 요 안내판을 좀 잘 보셔야 할 것은 뭐냐면 이동 동선이 나와 있는데요. 요 길로 해서 요 사이길로 넘어가서 쭉 들어가서 이 안에 몬세라트 대성당을 보시고 거기서 검은, 어, 성모상을 같이 보실 수 있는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지도를 잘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여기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산악열차 타고 오셨거나 아니면 케이블카 타고 오신 분들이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올라가시는 중간에 왼편에 보면 요러한 예수상이 있는데 아마 이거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제가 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말씀드리면서 수난의 문, 수난의 문에 이렇게 예수상이 세워져 있는 예수상과 동일한 작가가 어, 작업을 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몬세라트 수도원이 유명해진 이유 중에 하나는 가우디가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하, 하기 전에 영감을 받은 곳으로 유명한 곳이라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 곳입니다. 이렇게 올라, 여기를 지나서 올라가면 이런 계단을 통해서 이제 그 성, 수도원 안으로 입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요런, 요런 전경들을 좀 보실 수 있고요. 요렇게 톱으로 자른 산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깎아지르듯이 이런 바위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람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요런, 요런 전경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서서히 수도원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수도원 안에 들어가시면 이러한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조물들에 대한 설명은 그 옆에 영어, 스페인어 이렇게 잘 설명되어 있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곳은 바로 요, 요 부분입니다. 요 문을 통해서, 요 문을 통해서 몬세라트 대성당에 이제 들어가시게 됩니다. 이렇게 설명서를 제가 좀 찍어 놨고요. 요 들어가시는 입구 문 위에 있는데 예수님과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이렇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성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성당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문으로 들어오시면 이러한 전경이 펼쳐집니다. 유럽에 다니시면 사실 각 도시마다 유명한 성당들을 들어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요 몬세라트 대성당은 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뭔가 되게 차분하고, 모든 성당이 대부분 그렇지만 더 차분하고 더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래서 저도 자리에 앉아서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정면만 주시한 채 좀 앉아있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만큼 편안함과 안식을 주는 이러한 성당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사람들도 모여 있지만 요 보시면 요 여기에 바로 그 검은 성모상에 성모상이 요 이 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들어가시는 길은 요 옆으로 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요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요쪽 요 검은 성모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가봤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서서 요 성모상을 보고 있고요. 음, 이렇게 정면에 좀 더 가까이 정면에서 찍으면 이러한 모습, 아직 잘 보이진 않지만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요 앞에 그 모습들을 좀 촬영한 것이고요. 지금 요렇게 요런 모습. 여기가 바로 이제 합창단들 공연 때 매주 그 화요일하고 금요일일 텐데요. 요 세계 삼 대 소년 합창단인 에스콜라니아라는 그 몬세라트 소년 합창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여기서 공연을 하고요. 요 공연할 때는 많은 분들이 요 성당 안에 입장하셔서 같이 보시고, 보시기도 합니다. 좀 멀리서 찍은 장면이고요. 예, 이렇게 검은 성모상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요 보시면 요렇게 유리에 되어 있고, 요게 솜하고 요 조금 그러니까 구슬 같은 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지구 모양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요렇게 그래서 요 검은 성모상이 유명한 이유는 음, 탄소 측정으로는 십이 세기, 이 십이 세기 때의 그 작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몬세라트로 오시게 된 건 천팔백팔십일 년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양치기 목동이 예, 이렇게 밝은 빛이 나는 곳과 그다음에 성스러운 음악이 나는 곳을 향해서 왔더니, 어, 요 검은 성모상을 모셔둔 곳이 이제 나타나고, 거기서 검은 성모상을 발견하면서 지금은 세계 삼, 음, 스페인 삼 대 성지 순례지로도 유명해질 만큼 이 검은 성모상은, 어, 검은 성모상을 보러 몬세라트를 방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요 지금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데 여기 만지면서 소원을 빌면 소원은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많이 만졌었습니다. 그리고 제 소원도 이루어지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옆에서 보면 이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음, 요건 초인데요. 이 검은 성모상을 보고 옆, 음, 쭉 보고 옆으로 나가면 이런 초들이 놓여져 있는 곳을 지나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초 하나를 구매하는데 대략 이 유로 정도 내시고 이런 초들을 구매하셔서 거기에서 가족들의 건강과, 어, 뭐 친구들의 건강 이런 것들을 이렇게 빌어 빌기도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대형 초를 붙이는 원초가 여기 불이 빛나고 있고요. 거기서 구매하신 초를 사셔서 이런 빈 자리에 소원을 비시고 놔두는 이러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이건 콩카스라는 빵입니다. 몬세라트에서만 파는 빵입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에서, 어, 좀 오래 거주하시는 분들은 꼭, 어, 이 빵을 꼭 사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음, 맛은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꽈배기, 꽈배기 맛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 요 빵 케이스가 되게 유명한데요. 요런 케이스입니다. 요런 케이스들을 가지고, 음, 이제 그 사진도 찍고, 그리고 요 빵을 갖고 와서 이제 먹으면 맛도 좋습니다. 몬세라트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느 여행지마다 아, 그곳이 있어서 참 좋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바르셀로나 여행에서도 몬세라트를 볼 수 있어서 참 좋았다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어, 몬세라트가 있어서 참 좋은 여행이었다라고, 어, 그런 여행이었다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네 번째 이야기 몬세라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